드디어 드디어
드디어 드디어.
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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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한데 저
드디어
잠깐만요.
이거 연두 색깔 얼마예요?
네? 아, 이거 하나 갖고 싶어요?
아, 아 팔찌 파시는 거 아니에요?
하나 갖고 싶어요? 그럼 드릴게요.
어, 아, 아니요?
아,
근데 팔찌 되게 잘 어울린다.
쓰셨구나.
와, 이거 되게 잠깐 정신 놓고 있었는데 제가 됐네요. <laughs> 열심히, 어.
네, 벌칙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
벌칙 볼까요?
네, 한번 벌칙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네.
아하.
맨 헬, 헬스 걸렸으면 좋겠다. 헬스.
와.
오.
명수가 또 운동 좀 하지.
아니, 아니야.
몸이 좋죠 또.
아니야, 진짜.
좋지.
오, 그렇죠.
얼굴만 조각이 아니지.
그렇죠.
아.
와.
모든 게 조각이지.
자, 야, 아까 옷 갈아입을 때 잠깐 봤는데 진짜 와 소리 나오네.
장난 아니더라.
자, 엘이디 벌칙 하나씩 띄워주세요. 띄워, 띄워졌나요? 네, 그리고
시작해주시면 돌아간대요.
네, 엘이디판, 랜덤판 불 돌아가게 시작.
제발, 제발, 제발.
자, 스톱.
이겼다, 이겼어. 됐다.
끝났다.
끝났다, 끝났다.
넌 지금 이
잠깐만, 이거
아, 근데, 아, 여러분 이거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, 이, 이게 인피니트 헬스가 이게 복근 보여주는 게 아니라, <laughs> 성열이, 성열이 화보를 찍어본 게 있는데, 그걸 따라하는 거였어요, 사실.
포즈를 따라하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했는데, 근데 이거, 이거 말하니까 이렇게 한 거고, 이거 누가 지금 만지고 있는 거 아니죠, 이거?
보여줘, 보여줘,
에이.
명수 씨, 아니, 우리는 자세는 잘 보여줄 수 있어요.
보여줘.
인이어를 한번 빼고 한숨 소리를 한번 들어봐봐요. 어떤지 지금.
아니, 야, 생각, 아니, 그게 아니고.
아, 자켓부터 좀 벗어요.
아니, 제가.
자켓부터 좀 벗어요, 자켓.
아, 일단은, 엘씨 일단은 참고할 만한 사진을 한번 보시죠.
잠시만. 그렇죠. 사진 한번 보시죠.
사진 한번 보시죠.
사진 띄워주세요.
네.
안 더워요?
아, 이미 보여줬네. 사진에서 보여줬네.
자, 두 번째 사진.
두 번째 사진도 있나요? 어, 어, 뭐, 얘 누, 왜 이렇게
아, 우와, 우와, 왜 이렇게 좋아?
아유.
좋아? 얘 누구야?
자, 세 번째 사진.
성룡이구나.
아, 제작진분들 이제 이 사진 없죠?
음.
이게
이거다, 이거다, 이거.
진짜다 이게.
자, 다음 사진이요.
아니야, 없어, 없어. 세 개, 세 개. 세 개인데.
사진 이제 그만해요.
아, 세 개, 세 개.
없잖아요.
자, 자.
없어, 없어. 어, 성열아.
아니, 아니 여름에 무슨 청자켓을 입어요.
포즈가 기가 막히다, 성열아.
근데 제가 진짜 두 달 동안 운동을 못했어요.
네.
이유는 아시니까.
우리는 당신이 운동한 거 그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.
아니야.
중요하지 않아. 우리는 그거 안 중요해요.
명수가 이렇게 당황하고 난감해하는 거 오랜만에 본다.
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
그리고 여름인데 왜 이렇게 덥게 입고 왔어요? 난 이거부터 짜증나.
잘한다, 잘한다.
아, 그럼 잠깐만.
알겠어요.
잠깐만. 아, 진짜.
어, 예! 어, 비지엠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?
야, 진심이다, 진심.
열심히. 벚꽃나무 여기서 하나 땡겨요.
아, 오케이, 이거 안 돼. 나 진짜 많이 없는데.
아, 하는 거 좋아하실 거야.
아,
와, 미쳤다, 미쳤다. 와, 와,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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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, 정말 어려운 구경이다.
와, 진짜. 아, 나도 볼래, 나도 볼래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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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가야죠.
아, 볼 수가 없어.
보여줘, 보여줘. 잘 가, 가.
야, 뭐 팔뚝이 얼마나 다 놀랐다.
와, 와, 와.
멋있다!
Yes. 아. 알았어요. 이런 거 잡다한 거 이제 그만하고. 아니, 본론으로 들어갈게요, 이제.
어, 뭐야? 아니, 진짜 아니야.
근데
아니, 안 됐어. 제가 이거 다음에 무한대집회 할 때 꼭 할게요. 제발.
그럼 제가, 그럼 제가 타협할게요. 자, 잠깐만 저만 볼게요.
뭐야? 아니요, 안 된다니까. 없어.
아, 있네.
아니야, 없어.
그럼 여기까지만. 자, 여기까지만.
아니야. 아니야. 있다고? 아니.
있다, 있다. 야, 있다!
아.
야, 야, 있다, 있다. 아가베가 있다, 아가베.
아, 여기 한데 아직 내가 이거.
그럼 다른 벌칙 할래? 다른 벌칙?
아, 다른 거? 아, 아, 그, 아 진짜 다른 걸로 하게 해주지. <laughs> 그러면.
그럼 한 번 더.
어, 아, 어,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 할게요.
그냥 우리도 해본 거예요, 사실.
한 번 더.
더.
야,
한 번 더.
다른 거 뭐 있죠? 돌려주세요.
돌려주세요.
자, 돌려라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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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림판.
근데
자, 하나, 둘, 셋, 스톱. 스톱. 스톱.
아, 근데
띄어쓰기.
아.
여러분들 그 많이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는 게 방금 엘씨가 다음 무한대 집회 때 보여드리겠다고 하셨으니까
아니, 그건 넘어갔어요, 여러분들. 네, 넘어갔어요.
너무 아쉬워하지 마요.
아니, 넘어갔어요.
다음 무한대 집회 때 보시면 돼요.
아니, 그건 해야 돼요.
네, 넘어갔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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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세요. 넘어갔어요.
그건 해야 돼요.
네, 보여주세요. 넘어갔습니다. 이거 할게요.
자, 일단 제시어 하나씩 보여주세요.
네. 아, 바로 하면 되는구나.
쉽다, 쉬워.
아, 오케이. 아, 연기해야 되는 거죠? 카메라 어딨지? 여긴가? 아, 처음에는 귀엽게 해야지. 너, 나 가져. 너 나 가져. 끝? 없어?
이해를 잘못한 건가?
화내주셔야 돼요, 화.
그게, 그게 아니라 너나 가져. 이거랑 너 나 가져. 이거 아니야?
아, 맞네 하죠. 아, 오케이.
하나 더.
하나 더.
아, 막내가 좋아?
아, 그 막 내가 좋아?
그냥 네가 좋아.
아, 언제나 사랑해. 언제 나 사랑해? 언제나 사랑해.
잘했어, 잘했어.
열심히 했어.
잘했어, 잘했어.
잘했어요. 잘했어요.
잘했어, 잘했어.
잘했어요. 잘했어요.
잘했어요.
잘했어요.
잘했어, 아이고 잘했어, 잘했어. 너무 잘했어, 너무 잘했어.
잘 버텼다, 잘 버텼어.
잘했어, 고생했어, 고생했어.
잘 버텼다.
어, 숨 쉬어, 숨.
너도 이제 나이가 서른넷인데.
그래.
노력했다. 노력했어요. 잘했다.
쿨했다.
저 오늘 제일 힘들었던 거 아시죠?
아, 자, 두 번째 코너 되게 게임을 해봤는데 어, 멤버들 서로에 대해서
네.
네네.
저는 참고로 명수 빼고 다 맞췄습니다.
네. 어, 어 진짜요?
어,
어,
아.
저도요.
사랑해.
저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한 번, 한 분 빼고.
누군지 모르겠어.